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오 절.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하늘이 열린다라는 표현은 굉장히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땅에, 땅과 대비한 하늘, 육과 대비한 영, 인간에 대비한 하나님, 인간의 영역, 하나님의 영역, 이런 것들이 어, 대비되는 그런 표현입니다. 어, 성경에는 이 하늘이 열린다는 표현이 아, 자주 등장을 하지요. 뭐 대표적인 것으로 세 개를 아마 제가 정한다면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을 만날 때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였다, 이런 고백이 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사야 육 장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어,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라는 말이 나오죠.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어, 하나님의 사람이 어, 하나님을 만나서 그의 소명, 어, 정체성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내가 무엇을 위하여 살아갈 것인가를 깨달을 때, 그 새로운 변화, 삶의 어떤 변화가 일어날 때 이런 어, 표현들이 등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어, 에스겔은 포로기의 그 절망 속에서 하늘이 열리고요. 이사야는 풍전등화와 같은 나라의 위기 속에서, 사도 요한은 로마의 교회 핍박이, 핍박의 그 환난 속에서 하늘이 열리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내가 극한 상황에 내몰려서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늘이 열리고, 그러니까는 인간의 영역에서 알 수 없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을 이렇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어, 신앙인에게 있어서 하늘이 열린다라는 것은 그래서 내가 새롭게 변화되는 과정이고 소명을 발견하는 시간이고 새로운 소망을 볼 수 있는 그런 어, 사건에 해당이 됩니다. 어, 세례 요한은 빈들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죠. 근데 오늘 예수님이 이제 세례 요한에게 다른 사람들이 다 받는 세례 같이 받으시는 거예요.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것을 다 경험하시는 거죠. 과정을 다 겪으시는 거예요. 근데 세례를 받고 나서 오늘 중요한 누가복음의 표현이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공생애의 시작, 그 시작이 하늘이 열리는 사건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부여할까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우리의 가치관이 변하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은 땅에 국한되잖아요. 영적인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의 가치관은요, 육적인 가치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하늘이 열리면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이 땅에만 국한할 수도 없어요. 하늘이 열린다는 것은 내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있는데 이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나의 시선이 연결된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때 비로소 우리는 아는 거죠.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이 보이는 세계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어, 지배당한다는 것, 그것을 발견하게 되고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보이는 세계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여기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영원까지 이어지는구나. 이걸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 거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아, 예수님의 말씀은 땅에 속한 자는 결코 실천할 수 없는 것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의를 구하고 살아갑니까? 우리 기도 제목이 다 그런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우리 막내가 이제 시험 보는데 대학에 합격하게 해주세요. 가능하면 어, 우리 집에서 가까운데 인서울이면 더욱, 더욱 좋고요. 스카이면 할렐루야고요. 아니 뭐 스카이가 안 되면 서성한도 괜찮습니다. 뭐 이러면서 이제 기도하는 거, 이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거잖아요. 우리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건강 주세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늘이 열리는 순간에 우리 기도 제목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늘을 본 사람만이 아하, 보화는 이 땅에 쌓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야만 하는 거구나. 하늘이 열리는 것을 경험한 사람, 하나님을 본 사람만이 한 겨자씨만한 믿음만으로도 산이 들리어 또는 뽕나무가 뽑혀서 바다에 던지우라 심겨지라 그대로 되는 것을 믿게 되는 거예요. 하늘이 열린 사람만이 이 땅에서 불가능한 것을 꿈꾸, 꿈꾸고요. 하늘이 열린 것을 경험한 사람만이 진정한 가치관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또 빌립보서에 보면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늘이 열려서 하나님을 본 사람만이 정말 중요한 것이 뭔가, 뭔지를 아는 거예요. 정말 내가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이 찾아와요. 네가 그리스도냐? 아니다. 아니다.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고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요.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가 분명히 명시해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않더라도 다른 말 할 수 있어요. 나 괜찮은 사람이야. 나 하나님의 사람이야. 뻐기고 자랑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얘기 하지 않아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 뒤에 오시는 나가, 나와 상상할 수 없이 큰 분이다. 난 그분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일 뿐이다. 육의 인간은 나를 드러내고 싶어요. 끊임없이 나를 드러내고 싶어요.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굉장히 서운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알아요. 이 땅에서 칭찬받으면 주님 나라에서 받을 게 없다는 거 알아요. 오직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칭찬하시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오늘 누가 나를 알아주는 것 때문에 부끄러워하고 내가 무엇이 된 것이냐 사람들이 말하면 그것이 너무 가슴이 아프고 죄송하고 그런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가치관의 변화인 거예요. 하늘이 열리면서 경험한 사람. 세례 요한을 보세요. 그렇게 주님의 일을 열심히 했다고, 주님 오실 길을 예비했다고 그 삶이 영광에 이른 것도 아니에요. 그저 헤롯 왕에게 갇혀서 속절없이 그냥 목 베어 죽임을 당하잖아요. 이 땅에서 아무것도 얻은 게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시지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는 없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께 받는 칭찬인 거예요. 가치관의 변화. 하늘이 열린 사람이 경험하는 첫 번째 모습이고요. 두 번째는 소명을 발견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내가 하나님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우리 또한 하나님의 딸이며 아들이라는 것을 발견을 해요. 이제 나의 삶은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을 위한 삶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의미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래서 이 땅의 왕이 되고 이 땅을 지배하고 통치하고 모든 사람이 와서 굴복하고 경배하고 이런 삶을 사는 게 아니에요. 세례 요한이 그저 예수님이 오실 길, 회개의 길을 선포하고 그렇게 속절없이 죽는 것처럼 예수님도 그냥 십자가에서 속절없이 죽는 거예요. 인간이 보기에는 그래요. 속절없이 죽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의 길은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도 하늘이 열리면서요, 선지자의 소명을 발견하잖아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자들에게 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그 사명의 길에 아무 열매가 없는 거예요. 오죽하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내 더 이상 말하지 않으리라. 근데 말하지 않으리라 하니까는 속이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네요. 예루살렘 도성을 돌아다니며 의인을 한 명도 찾을 수 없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 아무 열매가 없어요. 그런데도 가는 거예요. 전하는 거예요. 에스겔은 포로 생활에서 비전을 발견해요. 희망, 마른 뼈같이 아무런 희망이 남아있지 않은 그곳에 하나님의 희망을 보는 거예요. 마른 뼈가 살아나서 큰 군대를 이루듯이 다 죽어버린 것 같은 이스라엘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기대하고 바라보는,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 하늘을 경험한 사람, 하늘문이 열리는 것을 본 사람만이 이 땅의 비전을 발견해요.
아무런 열매가 없더라도 내가 무의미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다는 말이죠. 그전에는 내가 옳다라고 살아갔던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이 옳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과 나의 생각을 일치시는 거예요. 나의 행동을 하나님의 행동과 일치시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가고자 하는, 서고자 하시는 곳에 서기를 간절히 바라는 삶이 되는 거예요. 오늘 나의 일상 속에서 큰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 가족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면 그러면서 하늘이 열리는 거예요. 교회를 위해서 눈물로 밤을 지새울 때 하늘이 열리는 경험을 하기도 하고, 더 확장시켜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죽어가는 수많은 나라, 정의가 이루어지는 그렇지 않은 그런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안타깝게 기도하면서 하늘이 열리는 경험을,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알아가는 거예요. 세 번째로 하늘이 열리면요, 성령이 내게 임하시는 거예요. 은사의 발견이지요. 가치관만 변하고 소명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비로소 아는 거죠. 이런 모든 것들이 내 힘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는 거죠. 어린 목사일 때는 제 설교 하나로 사람이 바뀔 줄 기대하고요, 목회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했을 때 사람들이 바뀔 것을 기대하고요, 막 그래요. 그러다가 철이 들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하, 아무것도 바뀌는 게 아니구나. 목 놓아 설교를 열심히 외친다고 해서 사람이 변하는 것도 아니고 다 똑같구나, 다 똑같구나, 하나도 변하지 않는구나 알게 돼요. 비로소 깨닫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저 그래서 한 가지 기도만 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셔서 만나 주십시오. 하나님을 만난 사람만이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만이 새로워진다는 것을 비로소 아는 거죠. 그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그런 모습인 거예요. 성령만이 하시는 거예요. 이 교회가 바뀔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성령이 이곳에 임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우린 다 육의 사람인 거예요. 그러고 우린 살아요. 그냥 승질나면 승질나는 대로, 삐치면 삐치는 대로, 섭섭하면 섭섭한 대로, 그냥 그렇게 지지고 볶고 그러고 사는 것이 교회란 말이죠. 다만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예원 참된 교회가 정말 이름값 하려면 성령이 임하시는 길밖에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 영하의 날씨에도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성령께서 임하시고 하늘이 열리고 변화가 시작이 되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늘이 열리는 체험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누군지를 알고 내 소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래서 내가 머무는 그 자리에 성령이 비둘기와 지나 임하셔서 참으로 주님 나라가 시작이 되고 주님의 의가 구현이 되고, 그렇게 주님이 이곳에 역사하시는 곳이 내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는 이런 일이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또 그 가정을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그들에게 하늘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시작하시겠나고, 시작하시겠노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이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곳을 주목하여 주옵소서. 이곳에서 올려드리는 찬송과 이곳에서 주님 앞에 부르짖는 모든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그리고 이곳에 임하시옵소서. 오셔서 우리를 바꿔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니면, 주님 임하시지 않으면 그저 육에 속하여 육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의 연약함을 주여 불쌍히 여기시사 오시옵소서. 우리를 바꿔주시옵소서. 육신의 소욕을 이기고 성령의 소욕에 이끌림 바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 민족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사 하늘문을 여시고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